진짜 너무너무너무 좋았던 첫 키스란 말이야. 그래서 찾고 싶은 거야. 연우가 키스남 맞는 거 같지 않아?
얘는 착한 거 같은데 너 잘 챙겨주고.
그 키스남은 아니야.
그게 뭐가 중요해? 한연우 좋은 애잖아.
말 안 하려고 했는데. 그 형이에요. 선배 친구.
이, 이 사이코패스 새끼!
야, 네가 먼저 쿨하자고 할 때 언제 키스한 거 없던 일로 하자며.
그래, 쿨하게. 우리 둘이 계속 친구려면 그건 없던 일인 거야. 그래, 없던 일이야. 서로 쿨하게. 앞으로는 이 얘기 꺼내지도 마. 너 그럼 키스하고 상담은 왜 해줬어?
그 얘기 하지 말자며.
나도 쿨하고 싶은데 구질구질해져. 나보고 연우랑 만나보라며. 키스남이고 뭐고 중요한 거 아니라고. 아, 답답해. 깜짝이야. 왜 이렇게 빨리 받아. 뭐야, 왜 아무 말도 안 해?
네 말 먼저 다 들어주려고.
역시 십 년 지기는 말 안 해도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아서 챙겨주는.
챙겨주긴. 그냥 똑같은 얘기 여러 번 듣기 싫어서 한 번 말한 거 잘 기억하는 거야.
아, 짜증나.
챙겨줘도 난리야.
이런 개수작에 넘어가는 애들이 몇 명이야? 어? 한 트럭?
<laughs> 내가 널? 왜 이번엔 네가 아무 말도 안 해?
아니야. 됐어.
너무너무 좋았던 첫 키스란 말이야.
실전 키스는 사랑 없이도 할 수 있어요.
아, 넌 안 좋아해도 하잖아.
그냥 키스 해보고 싶을 수도 있잖아.
그래.
아, 깜짝아. 야, 너 집에 있었어? 야, 너 안 잤어?
나 키스했어.
꿈에서?
아니, 진짜로 키스했어. 반혜영한테. 내가.
난 네가 좋아하는 사람 누군지 알아.
나 알아야겠어, 누나. 그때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
너는 별거 아니라 항상 하던 거라 모르겠지. 내가 말해야만 넌 나 챙겨줘. 근데 걔한테는
뭐야, 진짜 감동.
챙겨주긴.
이미 기억하고 있어서 맞춰줘. 내가 말하면 넌 리액션 잘 해주지. 근데 걔한텐 먼저 질문을 해. 너 나한테는 남들한테 하는 거랑 똑같이 잘해줘. 근데 걔한테는, 솔이한테는
속상해?
달라.
예, 그 초코우유 먹겠다면 진짜 취한 거니까 더 이상 먹이지 마시고요.
다르게 잘해줘.
그렇게 친한데도 이번엔 걔 마음을 모르겠어. 왜 모른 척 했는지, 어떻게 할 생각이었는지.
음, 네 마음은 어떤데?
안 놀라?
그런 촉? 느낌이 있었지. 니네 둘이 있을 때가 제일 니네 같은 느낌이랄까?
누나 말대로 내가 너를 좋아하기라도 하는 걸까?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
야, 넌 말로 안 해도 다 티나. 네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
누굴 만나도 어떤 일이 있어도 결국 엔딩은 서로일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
어디까지 흑역사를 만들란 거야. 지금도 바닥인데.
치, 야, 니네 둘이 그동안 흑역사 많이 쌓았잖아. 뭐 하나 더 썼는다고 뭐가 달라지냐? 나중에 괜히 후회하지 말고.
아씨, 깜짝이야.
뭐?
여기 우리 집 앞이야.
왜 우리 집 앞도 되는데? 야, 화났어?
내가? 왜?
내가 생각을...
아니야. 없던 걸로 하자. 네 말대로 그게 뭐가 중요해.
그래?
혹시 그럼 키스한 것 때문에 언니랑 헤어진 거야?
말을 말자 그냥.
이제 진짜 끝이야. 이게 마지막 질문. 이제 다시는 이 얘기 안 할 거야.
아니야. 아, 그때 얘기했잖아 내가 너한테. 생일이니까 누나랑.
잠깐만. 너 나랑 키스한 그날 언니랑 헤어진 거야?
어?
와, 너 진짜 최악이다. 와, 맞네. 내가 너랑 십 년 넘게 친구하면서 연애사 다 아는데 내가 잠깐 미쳤었나 봐.
아니 그게 아니라
괜히 너도 고민 많이 했을까 봐. 그래, 그냥 넘어가자. 나는 계속 나 설득했는데.
내 말 좀 들어봐.
맞다, 너는 키스 쉽다 그랬었지? 괜히 혼자 오바했네. 맞네, 기억났다. 내가 키스남 찾을 때 그래서 말렸구나. 너는 술 먹고 실수한 건데.
야, 너 또 화난다고 아무렇게나 말하지 진짜.
이거 나, 나 진짜 너랑 얘기 안 해. 이, 이 쓰레기야.
어? 어? 괜찮아? 진짜 괜찮아?
너 진짜 분노조절 장애 있다니까? 어? 그 초딩 때 너 그 애완거북 이름 뭐야?
꾸꾸.
그래, 꾸꾸! 아, 죽어있는 거 내가 먼저 발견해서 너 놀랄까봐 묻어주려는 건데 넌 보자마자 날 죽였다고 죽였다고 진짜. 아유.
그래서 너 내 앞에서 무릎 꿇고 빌었잖아.
아, 사람 말 안 듣고 화부터 낸 다음에 사과한 게 한두 번이야. 지겨워 진짜.
왜 그러는 지는?
뭐?
너는 왜 맨날 타이밍을 못 맞춰? 그때도 그냥 말했으면 됐잖아. 하여튼 그게 문제야. 너 혼자 생각하고 말을 안 해.
그러게.
잠깐만.
응?
너 저기 기억나?
저기? 아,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여기 내 첫 키스 실패 장소.
이씨.
야, 이씨! 거의 다 왔었는데!
야, 윤솔.
맨날 지는 여기저기 다 하고 다니면서.
여기. 야. 아. 알지. 내가 다음에 진짜 괜찮은 사람 소개시켜줄게. 좋은 사람. 어, 걔는 얼굴도 잘생기고 착하고 진짜 진국이야, 친구. 걔는 네 남친 해도 돼. 너 키스도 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해.
누군데? 이름 뭔데?
있어. 어쨌든 야, 아까 걔는 진짜 아니야. 너 그런 애랑 첫 키스를 하고 싶냐?
약속해. 약속한 거다. 손 줘봐.
약속해. 무서웠는데 생각했어. 안 되겠다.
뭐가?
나 안 되겠어. 그 약속 지켜. 내 첫 키스 너잖아. 나 결정했어. 내 마음. 나 너랑 키스했던 거 쿨하게 없던 일로 못하겠어, 나.
너가 키스한 거 없던 일로 하자며.
어. 그래서 지금 정정하려고. 내가 했던 말 다 취소할래. 그냥 내 마음 가는 대로 할래. 너랑 계속 친구하려면 그 키스 없던 일로 해야 되는 거 나도 알아. 근데 근데 나 친구 안 해. 너랑. 우리가 함께한 시간이 얼만데 네가 날 떠나겠어? 그래서 용기 냈어. 너한테 그냥 친구 말고 여자친구 하고 싶어.
솔아, 미안.
We can speak the words unspoken. We can act like nothing is wrong. Try and fix what's broken. If that's what you're hoping, damage is done.
뭐야? 왜 아무 말도 안 해?
네 말 먼저 다 들어주려고. 왜 이번엔 네가 아무 말도 안 해?
아니야, 됐어.
아씨, 깜짝이야.
나를 위한 시간, 라이프타임.